어떻게 보여주지? 신발이 보면 여기까지밖에 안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레그 워머나 양, 길게 올라오는 양말이랑 같이 신으면 훨씬 예쁘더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 짠! 으차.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발렌시아가 가방으로 들어줬고, 여기 위에 아우터는 에트몽 제품을 입어줄 거예요. 근데 이거 모자가 진짜 귀여워요. 입생로랑 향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뿌려주고 나갈게요. 관광객? 예쁘다. 응? 어? 우와.
하나 먼저 앉아.
어, 너무 좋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이거 참치즈 빼고 하나씩 다 주세요.
어? <laughs> 황치즈 빼고 다섯. 오, 멋있어. 짜잔.
여기.
너무 예쁘지? 사람 없다. 예쁘지 않아? 우리도 안에 앉아야지. 우리도 안에 앉아야지. 뭐야?
안녕하세요.
예쁘다. 어때? 이상해?
아, 이상하지 않... 언니 화질 진짜 깨진다.
왜? 어, 한번 눌러.
언니 이거 나중에.
우와, 팔상 진짜 크다.
오늘은 어제랑 다르게 반바지 대신에 바이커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어, 두 개 다 먹을 뻔했다.
야, 맛도 못 볼 뻔했다.
아, 진짜 웃기다.
이쯤 되면 얘가 느려.
이제 삼 차. 여러분 저 아파요.
<laughs> 여러분이지라. 덜 아파요, 여러분.
야, 친구!
야, 어려워. 자, 됐다.
아니, 대박. 누가 봐도 취한 사람인데?
아니요. 오빠 한 열한 시 사십 분쯤 온다. 남의 집 아이가 근데. 어, 비디오 귀여운데? 영주야?
근데 술 안 돼요.
술이 안 돼요?
저희 집 가야 돼요.
술 사준다는데 집에 잘 가라고.
왜?
회사 타고 가잖아.
어. 들어가. 잘 가. 카톡해.
귀여워, 뭐야. 어, 왜? 왜? 어?
자, 가져와. 더블유 컨셉 쇼핑하다가 이 모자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과연 제가 잘 쓰고 다닐 수 있을까요? 귀여워. 뭐야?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뛰어가고 뭐야? 여기로 올라가자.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아, 그렇지. 또. 팥, 얘 팥이죠?
예.
아, 슈크림 먹고 싶었는데.
모자가 너무 귀여운데.
네?
모자가 너무 귀여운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사이 그러면.
라고.
아, 진짜 귀엽다. <laughs>
크리스마스 때 잠깐 입히는 거니까 뭐 싸도 질이 안 좋아도.
그쵸, 그쵸. 얼마 안 해도. 맞아, 맞아. 저는 술 마시러 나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준비도 하고. 얘는 작년에 하이원스에서 구매한 머플러예요. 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옷이 영 이상 일반 후회를 동시 끌리겠다니까요.
그 대기줄이 많다는 그저 가만히 바라보고만 있는 그녀. 쩝스. 감사합니다.
이거 얼음 더 넣어주세요. 얼음 더 넣어주세요.
어, 언니 화면발 지금 안 맞아요. 아, 근데 언니 저 한번 봐봐요. 여기 한번 봐봐요. 아, 언니 근데 진짜 고란서 진짜 화면발이 진짜 안 맞아요. 아니, 화면발이 안 맞는데?
아니야. 짠.
서비스 감사합니다.
네. 네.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그럼.
이름 뭔데요?
아, 가르쳐드릴까요?
어, 네.
유튜브 따이는 상황입니다.
아, 맞아, 맞아.
큰 트리.
트리가 아니라 노래.
아,
아, 너무 추워서 땀 좀 내자.
언니 근데 이거 나
어, 뭐야? 아.
됐다 이거.
예쁘긴 해.
이거 이거 프레임도 내. 어? 아니 아니 왜요? 잘 따는데 왜 왜?
진짜 개멋있는 백사고.
호야.
너무 추워. 늦을 것 같은데? 추워. 자꾸 어디로 들어가? 나는 눈이 높지 않아.
진짜?
응, 나는 성격 마음을 봐.
혹시 잘생긴 마음인가?
어. 내 마음을 본다.
아, 길게 나온다.
가까운디?
내가 달려갈게. 서두를 필요 없어. 너도 그런 내게 남겨져 있어.
아, 아 귀여워, 뭐야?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여러분들 숫자만큼의 전화
와, 순대 진짜 맛있겠다.
안녕.
나, 나 옷 이상해.
<laughs> 니는 나한테 옷도 안 주잖아. <laughs> 나 맨날 가면 빨가벗고 자는데. <laughs> 무슨 말 내 얼굴 나온다.
가려줄게.
<laughs>
가려줄게.
영주랑만 이러고 놀지.
너도 귀엽지?
아니, 영주야. 이렇게 재밌는 여자들이 없지.
근데 좋은 거야?
어. 영주는 예쁜데 재미까지 있으면 더 좋지. 공주같이 하는 여자들보다.
그건 니만 좋은 거 아니야? 남자들은 공주 같은 여자 좋아하던데.
아니야. 몰라. 난 남.
아, 아. 잘 자.
안녕.
빠빠이.
고마워.
살다 살다 스타렉스를?
잔액이 부족함.
따뜻하지 이제?
음.
여기는 진짜 찐 맛집.
십이월을 거의 통으로 같이 보냈잖아. 근데 그러고 이 약속들이 다 사라지고 다시 새해와 일월이 찾아오면은
음. 너무 삶이 무료할 것 같아.
나 진짜 나도 그 생각 많이 했어.
이게 사람이 아닌데.
근데 그
내 스케줄은 언니한테 맞춰져 있어. 빨리 스케줄 보고 해. 근데 언니 진짜 먹방 해봐.
왜?
오물오물 잘 먹잖아.
오물오물이야?
응, 응, 오물오물.
우걱우걱 아니야?
옛날에 초등학교 때 막 퀴즈 맞추면 선생님이 멸치.
아, 우유가 아니구나.
아,
우유인가?
왜?
우왕. 우와. 예쁘다.
내년에는 언니가 꼭 서울에 올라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내 내년 소원이야.
그 정도야?
남자친구가 생기는 거 바라지도 않아.
진짜?
언니가 서울에 와. 언니가 내 남자친구.
Hey, you bitch!
니뭐 유튜브 찍나?
아, 아, 다 구라야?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영주티비의 영주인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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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랑한 거 알지? 사랑한다 알지? 빨리.
아, 우리는 사랑이 없잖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사랑한다.
와, 잘 따랐다 근데.
아, 좀 뭐 유튜브 하나?
뭐야? 이렇게 줄게. 이리 와.
너무 아픈데.
어, 어떡해.
아니, 나는 너무 아픈데.
어, 그, 그렇구나.
Let's go.
어, 분명히 vlog 처음 시작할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vlog에 고스란히 담겨있지. 여기 프로세스 이태원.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다친 데 없어요?
귀여워라. 어?
왜
나는 진짜?
그냥 잘생기면 최고야. 남자는 사실 다정하면 끝이야.
최고, 아, 근데 그치.
진짜 뭐, 그 사람 외모가 어떻건 직업이 어떻건 뭐가 어떻건 다정하면
그치. 대부분 여자친구한테 잘하는 사람은 그거야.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고 그 정도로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배어 있는 매너나.
또 왜 봐?
신이 생길 거야. 민수로 잘 될 거야.
야, 누가 못 올렸다. 야, 니 빨가.
어떤데? 어떤데? 소라게 아니야 이거.
아, 배가 너무 아프다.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배가 너무 아프다. 야, where is my 모자? 오케이.
That's my type, baby. That's my type. Hey, hey, 어떤데? That's my type, baby. That's my type.
<laughs> 넉, 넉살 같.
이씨.